오늘의 포켓몬은 뭘까요? 피카츄!
이거는 메이크스타 소은이. 네, 이렇게 왔고요. 그리고 이거 스티커가 있고요. 동혁이다. 동혁이. 일단 이런 재민이 엽서 같은 게 있는데, 엽서 같은 게 있고, 헉, 이거 뭐야? 우와, 이런 것도 처음 봐. 엽서, 스티커도 있고요. 그리고 와, 이거를, 와, 포토카드가 왔습니다. 짠. 자, 이거 한번 열어볼게요. 헉! 대박! 헉, 이거 뭐야? 우와, 일단 곤약젤리! 곤약젤리가 왔고요. 와, 포차코 대박! 너무 귀여운 거 아니야? 이런 귀여운 것도 보내주셨고요. 자, 이제 포토카드 봐야지. 와, 완전 귀여워. 아, 여기 편지가 있나봐요. 우와, 잠시만. 우와, 너무 글씨가 귀여워. 네, 일단 이렇게 있고요. <laughs> 우와, 너무 귀여운 포착한 거 아님? 자, 대망의 포토카드 열어볼게요. <gasps> 미쳤다. 짠, 단지안이. 네, 이렇게 보여줬고요. 한 달 동안 기다린 보람이 있고요. 자, 여기 한번 넣어주겠습니다. 이게 콜북인데 여기 있는 거를 한번 빼줄게요.
Let us know is blessing now, but I won't get in the mood.
일단 지한이 포카를 빼주는데 한 이 정도 되고요. 한번 여기 넣어볼까요? 여기 우리 표지를 넣어줄게요. 핑크니까 이거를 한번 넣어볼까요? 짠! 네, 여기에 이제 한번 포카를 넣어볼게요. 우선 위아 앨범 포카, 그리고 이거는 메이크스타 애플뮤직 특전, 이거는 앨범 포카, 위켄 앨범 포카고요. 그리고 단체 포카 2종, 시그 포카, 그리고 이번 앨범은 포카죠.
메이크스타. 메이크스타 1차. 1차고요. 이게 뮤직코리아였나? 이게 뮤직코리아인가? 이게 DMC, 이게 뮤직코리아 특전이고요. 좋은 뮤직, 비트로드, 미화당. 이 포카 너무 이쁜데 여기 하자가 생겨가지고 아, 너무 안타깝습니다. 이 포카는. 이거는 애플뮤직. 기억이 안 나니까 자막으로 달게요. 그리고 DMC 2차. <gasps> 이걸 안 넣었다. 일단 이거 여기 넣어줄게요. 이게 메이크스타 1차, 2차입니다. Y 글로벌 2종. 아, 이거 안 넣어줬다. 이거는 일본 포카 2종이고요. 아, 이럴 수가. 위드드라마 1차. 그리고 애플뮤직 중국 차이나. 그리고 마뮤테 1, 2차. 그리고 여기까지 넣어주면
짠! 안 다친다. 네.
자, 한번 보여드릴게요. 따라다란따.
All those days watching from the window.
어? <laughs> 짜증나. 아, 일단 이렇고요. 그리고
All those years outside looking in. All that time, never even knowing just how blind I've been. Now.
네, 이렇게 왔습니다.
토해내 셉세연 언제나 나의 유행어. 셉세연은 너의 유행어가 아니야.
셉세연 당신 유행어.
Go, go!
하셨세요는 나의 유행어.
너무 큰 거 아니야? 와, 실화가. 네, 여기 이렇게 붙여져 있고요. 야! 짠! 귀여워. 잘생겼어.
와, 대박. 몇 개 보여드릴까요?
아이들은 누구나 마음속에 악을 가지고 있다. 집에 가자. 네 장모가 기다린다.
오늘의 운세. 모든 행운을 마음껏 누리시기 바랍니다. 네, 이렇게 왔습니다. 네. 그리고 짠! 이게 뭐냐면 위클리 앨범이에요. 바로 마지막 앨범이고, 대박! 짠! 이렇게 두 장이 왔어요. 지호 나오게 해주세요. 대박! 또 지호 나왔어. <laughs> 짠! 오, 지한이 처음 나온 지한이의 메시지 카드고요. 그다음에 제희, 소은이, 지한이, 네, 이렇게 나왔습니다. 대박. 우와. 우와. 이렇게 있고요. 대박. 이렇게 자수로 되어 있고요. 우와, 너무 예쁘다. 에코백이랑, 아, 공책이구나. 네, 이런 공책이 있습니다. 아, 이거 한번 뜯어볼까요? 제가 이분 거를, 이거를 이제 좋아해서 샀는데, 네, 한번 뜯어보죠. 오, 대박. 대박. 우와, 네, 너무 영롱하지 않습니까? 대박. 와, 대박. 이렇게 있습니다. 네. 안녕. 꺄. 아! 대박. 자, 이렇게 공망 포카가 왔습니다. 짠. 여기 스티커를 붙여줄까요? 이거 좋다. 훼손 시 범인 살해 후 주인 자살. 짠. 이렇게 붙여줬고, 여기 중에 하나를 붙여줄까요? 아, 귀여워, 귀엽다. 너무 귀여운데 이거 붙여.
얼굴에서 막 빛이 나. 눈부셔요.
야! 야! 짠! 이게 뭐냐면 두근두근두근 바로 포토카드랍니다. 어! 와! 대박! 너무 이뻐. 미쳤다. 이벤트로 당첨된 치안이가 왔답니다. 귀여운 치안이를 보내주시다니. 너무 이쁘죠? 야, 짠! 콜북에 넣어줄게요. 짠! 와! 안녕.